안녕하세요. 하이로운 하이원장입니다. 오늘은 네 가지 피스로 탈색 없이 가능한 핑크 브라운 염색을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. 정확한 컬러감을 보기 위해 제일 밝은 십구 레벨의 모발 피스와 염색으로 했을 때 가장 밝은 십사 레벨의 피스를 준비해 보았고요. 거기에 맞는 핑크 브라운 염색약을 도포해 보았습니다. 십삼 레벨의 염색약은 채도가 약하기 때문에 잘못 바르게 되면 흡수가 제대로 안되기 때문에 충분한 도포와 안 발린 부분이 있는지 꼼꼼히 체크해 주었습니다. 산화제는 삼 퍼센트로 사용하였고요. 삼 퍼센트의 산화제는 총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만 방치하면 되므로 시간 타임을 지키면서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. 십오 분 후 컬러 확인을 위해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. 진한 보라색을 띤 피스는 칠 레벨로 염색된 핑크 브라운색이고요. 붉은기가 도는 피스는 십삼 레벨로 도포된 피스입니다. 색이 확연히 차이가 나죠? 탈색 없이 가능한 핑크 브라운 테스트 결과, 색의 유지력을 길게 보고 싶다면 채도가 낮은 톤 다운된 컬러로 추천드리고, 컬러 유지력은 낮아도 화사한 컬러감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채도가 낮은 컬러로 시술을 권해드리고 싶네요. 오늘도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님들께 감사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